네가 미쳤구나. 너가 진짜 드디어 미쳤구나. 아, 진짜 우리 운동이 지금 헛되지 않았어. 어? 아, 누가 봐도 너무 슬림한데?
다행이다. 응? 어땠어?
너무 좋았어요. 스킨스쿠버 다이빙 완전.
아니, 아까 전에 물 나오고 싶었다 그러지 않았어? 세 번 정도.
아, 너무 재밌어요. 너무 재밌어요.
응?
너무 재밌어가지고.
아니, 아까 나오고 싶었다며.
아,
무서워갖고. 그거 뭐야? 어떻게 된 거야?
나 가오 좀 챙기자.
<laughs>
어? 너만 조용히 하면 아무도 몰라.
알았어. 스킨스쿠버 재밌었죠?
재밌었죠? 아, 물고기들 어마. 진짜 나한테 상어가 오는데 내가 주먹으로 그냥 아가미를 쳐가지고 나 다시 돌려보냈잖아. 아, 진짜.
드디어 방문하는 연돈. 연돈 예약이 됐다는 말을 들었을 때 기분이 어땠나요?
이걸 제가 직접 진짜 나모드 때문에 하게 된 거지. 진짜 3주 동안 고생한 끝에 예약했을 때 진짜 너무 먹고 싶었는데 먹고 이제는 올라갈 수 있어서 참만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좀 이따 먹어보고 솔직한 후기 남겨드릴게요.
그래도 뭐 같이 옆에서 계속 예약을 해주셨잖아요, 같이. 그래서 운이 좋아서 저희 둘이 그냥 된 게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.
아, 예, 그렇죠. 아, 예, 그렇죠. 네, 오늘 먹어보면 이제는 이제 제주도 맛집도 다 먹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.
한번 기대 한번 해보도록 하죠, 저희.
네. 네,
진짜 못 먹고 올라간다 보다.
그냥 그냥 포기했어.
와. 왜 이런 도로만 나오면 맨날 귀신 얘기하냐?
아, 존나 무서운데 어떡해.
귀신 얘기라도 해야지.
야, 나 저 혼자 했을 때 너무 너무 무서웠어 진짜 혼자 이러.
아, 진짜 여기 아무것도 없다.
로리 로리 로리.
갑자기 씨.
<laughs> 유튜브나 인스타 보면 잘못 떨어지는 점프 얘 있잖아.
어.
그 다이빙 선수들. 아, 존나 웃겨.
어.
측면으로 떨어지는데 <laughs> 누가 봐도 존나 아파 보이더라고. 그래서 뭐지? 이러면서 나도 그냥 뛰어내리긴 했는데 그때 나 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그때 현타가, 아 씨발 내가 왜 돈 내고 이 액티비티 한 걸 내가 왜 할까라는 생각 또 한 번 현타. 와, 내가 왜 할까?
그 상황에서
그 상황에 내가 아, 내가 하기 싫댔지라는 새끼야. 이 생각에 하기 싫다니까. 그래서
수시로 때린 거야 이거?
아, 개떨어졌어. 오케이, 이거 뭐 이거 필요 없어 그냥 이거야. 살려달라고, 살려달라고.
아,
아, 나 그래도 올라왔는데 사람들이 다 나만 쳐다보고 있는 게 보이는 거야, 시선이. 뭐야 이거 나만 다 새끼들이. 다시 내려갑시다. 오케이, 알았다, 내려갑시다. 그래서 했지. 진짜 창피해가지고 했다. 창피해가지고 진짜. 아,
그래. 앞에 사람들 다 했는데.
나를 좀 바위에서 날 쳐다보는 시선이 너무 따가웠어. 그래서 들어가자고 그냥 죽더라도 그냥 바다 안에서 죽어야겠다 해가지고 들어갔어 그냥. 아 진짜.
아, 현타 시기오더라 진짜.
후회 없지?
후회 없어. 두 번 다시는 안 할 거야. 해봤으니까 안 해도 될 것 같아.
응, 응.
안 해요 다.
아, 나는 그때 좀 재밌던데. 나 근데 물속에서 움직이는 게 좀 무섭긴 했는데 지금 내가 움직인 게 아니라 상관없긴 했는데 물고기들 이렇게 막 와 떼거지로 이렇게 확 해갖고 나한테 올 때도 있었고 내 주위에서 물고기가 이렇게 막 움직이는 거 할 때는 너무 좋더라.
나는 병신 같은 썰 풀고 니 혼자 멋있는 척하고 개새끼야. 너 그 유튜브 그따구로 운영할래? 나는 찐따 만들고 너 혼자 너 혼자 큰 부상하려고.
아 근데 팩트잖아. 이게 팩트잖아.